그럼 우리 문제 이 번을 풀어봅시다. 보기의 직사각형 모양을 사용하여 색칠된 부분을 겹치지 않게 덮어보고 조각을 각각 몇 개 사용했는지 알아보라고 했네요. 그럼 문제를 자세히 봅시다. 보기에 직사각형 모양의 조각을 사용했대요. 직사각형 모양의 조각. 색칠된 부분을 겹치지 않게 덮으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겹치지 않게 덮었을 때 조각이 각각 몇 개 사용했는지 알아보래요. 이 파란색 조각은 몇 개 사용했는지, 빨간색 조각은 몇 개 사용했는지 알아보라는 거네요. 이 파란 조각은 작은 네모가 두 개 들어가고 빨간 조각은 작은 네모가 세 개 들어가요. 파랑 직사각형은 작은 네모 두 개로 되어 있고 긴 빨강 직사각형은 작은 네모 세 개가 들어갈 수 있네요. 작은 정사각형 세 개, 작은 정사각형 두 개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어떤 방법으로 해결해 보면 좋을지 살펴봅시다. 그럼 우리 해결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 어떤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파란 직사각형과 빨간 직사각형을 아무렇게나 순서로 놓아도 될까요? 그렇게 풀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좀 더 쉬운 해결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 우리 아까 풀었던 일 번을 떠올려 보세요. 그래요. 자, 작은 직사각형인 하늘색 직사각형을 먼저 두고 빨간색 직사각형을 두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빨간색 직사각형을 먼저 두고 파란색 직사각형을 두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 그럼 우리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어떤 직사각형을 먼저 두면 좋을지 여러분들이 떠올린 방법으로 놓아보세요. 빨간 직사각형을 먼저 두어도 좋고 파란 직사각형을 먼저 두어도 좋아요. 충분히 고민해보고 놓아봅시다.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으로, 어떤 모양으로 문제를 해결했나요? 어떤 모양으로 덮어졌나요? 모두 똑같은 모양은 아닐 거예요. 선생님은 세 가지 모양을 찾았는데요. 여러분들도 도형이 겹치지 않고 완전히 주어진 그림을 덮었다면 맞게 해결한 거예요. 그럼 개수를 한번 살펴봅시다. 빨간 직사각형이 한 개일 때 파란 직사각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들어가네요. 파란 직사각형이 하나, 둘, 세 개일 때 하늘색 직사각형은 하나, 둘, 세 개가 똑같이 들어갔네. 혹시 모양이 바뀌면 개수가 바뀔까요? 확인해 봅시다. 빨강색 직사각형이 하나, 둘, 세 개 들어갔을 때 하늘색 직사각형도 하나, 둘, 세 개가 들어갔네요. 아, 모양이 달라도 들어간 직사각형의 개수는 똑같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모양으로 문제를 해결했나요? 오늘도 끝까지 열심히 공부한 삼 학년 친구들 모두 칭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